아, 우리 피티 선생님 오셨는데, 아, 좋다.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안녕하세요. 아, 누구? 아, 강 기자. 여기 어쩐 일이에요? 아, 그냥 뭐 운동 나왔어요, 저는. 예, 아, 여기 근처에서 피티 받고 있거든요. 준기요? 요새 연락을 저도 안 해갖고. 아, 전 잘 몰라요. 저한테 뭐 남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그럼요. 헬스할 때는 이제 헬스할 때 신는 전용 운동화를 신어야죠. 아, 요새 누가 실내에서 헬스해요. 다 실내에서 하지. 얼마나 좋아. 어? 공기도 좋고. 하, 죽인다. 아, 요 헬스장에 물이 좋아요, 물이. 아, 요 가방에 뭐 그냥 신발이랑 뭐 운동기구 이런 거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 요새 좀 몸을 좀 벌크업 좀 해보려고. 이제 또 여름이니까. 아, 조심해. 이거 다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삐삐삐삐삐 삐삐. 아, 아, 이제 땀 좀 흘렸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볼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 기계 오늘 새로 들어왔네, 이거. 워밍업. 아, 오늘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이 좀 늦는다고 연락을 받아갖고 제가 혼자 지금 좀 몸을 풀고 있는 건데, 아, 이거는 제가 혼자 하다가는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 선생님 오시면 제가 좀 그때 정식적으로 교육을 받는 걸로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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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이거 오늘 새로 신은 건데. 아, 이거 국내에는 안 나온 운동화거든요. 일본에서만 발매한 운동화인데, 휴먼메이드라고 이제 아디다스랑 콜라보한 건데요. 요거랑 이제 요 양말, 그리고 아까 제, 아, 잠시 기다려봐요. 아, 요 가방까지 다 세트예요. 휴먼메이드라는 브랜드인데, 아, 괜찮아요. 뭐 또 하나 사면 되죠 뭐.
또 아디다스랑 콜라보한 울트라부스트인데 되게 편해요. 저는 운동할 때 이거 울트라부스트만 신거든요. 약간 일할 때도 그렇고 약간 발에 조금 예민한 편이에요. 뭔가 이 신발이 편해야 일도 잘 되고 운동도 잘 되고. 강 기자님은 어때요? 어, 중요하단 말이야 이게 진짜. 근데 제가 신어본 운동화 중에서 이 울트라부스트만큼 편한 운동화가 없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또 휴먼메이드랑 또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어, 아, 사봤는데 괜찮아요. 어, 편하고. 여기 이제 디자이너가 저랑 조금 아는 사이인데 니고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후지와라 히로시는 아나? 일본의 가장 유명한 이제 스트릿계의 대부 후지와라 히로시가 있고, 그 다음 이 휴먼메이드의 디자이너 니고, 니고라는 분이 있는데, 니고의 뜻이 뭐냐? 이제 이인자. 왜 이인자냐? 후지와라 히로시라는 그 거물은 내가 뛰어넘을 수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분을 제외하고는 내가 일인자다. 그래서 약간 겸손함도 나타내면서 자기의 그런 자신감도 나타내는 그 이름이 니고예요. 일본 말로. 그래서 니고인데 대단하지 그 친구. 감각 있고. 또 베이프, 베이프는 아시죠? 베이프 브랜드. 응, 그 브랜드 이제 창립자가 니고예요. 니고. 대단한 친구인데, 아, 아니 뭐 친구끼리 뭐 선물 주고받고 할 수도 있는데 어, 불편해서 그냥 보통 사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신발 더러워지면은 운동할 기분이 안 나요. 아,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해야겠어. 아, 우리 피티 선생님 오셨는데 오늘은 신발이 더러워져서 그냥 운동할 기분이 아니에요. 그냥 좀. 아, 선생님 몸 좋죠? 머슬 코리아에서 아마 선생님이 금메달 한번 따셨던 것 같은데, 선생님 시크하셔. <laughs> 어, 오늘도 열심히 했다. 아, 이제 또 여름에 제가 또 화보를 찍어야 돼갖고 요새 좀 몸을 좀 만들어 놔야 돼요. 전 또 프로니까. 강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좀 시간이 없어갖고 빨리 가봐야 돼요. 아, 신발끈 풀려서 신발끈이야.